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안녕하세요. 주안중앙교회 영아부 친구들, 승현시연 엄마예요. 오늘은 예레미야 십일 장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이 언약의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에게 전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전하여라. 누구든지 이 언약의 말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재앙이 올 것이다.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을 쇠로 녹이는 용랑, 용광로와 같았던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 낼 때에 그들에게 명한 것이다. 나는 그들에게 말, 이렇게 말했다. 나에게 순종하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그대로 지켜라. 그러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의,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나는 너희 조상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노라고 맹세한 것을 지키겠다. 그 약속이 오늘날 이루어졌다. 나 예레미야는 아멘 여호와여 라고 대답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또 말씀하셨다. 유다의 여러 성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이 모든 말을 선포하여라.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순종하여라. 나는 너희 조상들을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 낼 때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내게 순종하고 거듭해서 경고했다. 그러나 너희 조상은 내 말을 듣지 않았다. 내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사람마다 제각기 고집을 부리고 악한 마음으로 살았다.
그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내릴 것이라고 말했는데도 그들은 지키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그 모든 저주를 그들에게 내렸다. 여호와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것을 내가 안다. 그들은 옛날 조상들이 저지른 것과 똑같은 죄를 짓고 있다. 그들의 조상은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고 다른 신들을 따르며 섬겼다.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은 내가 그들의 조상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보아라, 내가 곧 유다 백성에게 피할 수 없는 재앙을 내릴 것이다. 그들이 나에게도 도와달라고 부르짖어도 듣지 않겠다. 유대의 여러 성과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이 우리 우상들을 찾아다, 찾아가 도와달라고 부르짖고 향을 피우며 제사를 지냈지만 지내겠지만 재앙의 날이 이를 때 그 우상들은 그들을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유다 백성에게는 우리들 우상들이 유다의 여러 성들만큼이나 많다. 그들은 저 부끄러운 신 바알을 섬기려고 수많은 제단을 쌓았다. 그런 제단이 예루살렘의 거리들만큼이나 많다. 예레미야야, 너는 이 백성을 위해 기도하지 마라. 그들을 위해 부르짖거나 구하지 마라. 그들에게 닥치는 재앙 때문에 그들이 나를 부르지, 부를 때에도 내가 듣지 않을 것이다. 나의 사랑 유다가 악한 계획을 수없이 세우더니 나의 성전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백성을 잡, 아니, 짐승을 잡아 제사를 드리면 벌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너는 악한 짓을 하고 기뻐하는구나. 한때는 내가 너를 아름다운 열매가 달린 잎이 무성한 올리브나무라고 불렀지만 내가 이제 요란한 폭풍 소리와 함께 그 나무를 불사르고 그 가지를 잘라버릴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인 내가 너를 심었지만 또한 너에게 재앙을 내릴 것을 선언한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악한 짓을 하였기 때문이다. 그들은 바알에게 제물을 바침으로 나 여호와를 진노케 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알려주셔서 제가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주께서 그때 그들이 하고 있는 악한 일을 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순한 어린 양 같아서 그들이 나에 대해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나무를 그 열매와 함께 없애버리자. 산 자들의 땅에서 그들을 죽여버리자. 그러면 사람들이 더 이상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만군의 여호와여, 주님은 공정한 재판관이십니다. 주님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살피십니다. 저로 하여금 주께서 그들에게 원수 갚으시는 것을 보게 해 주십시오. 오직 주께만 제 사정을 말씀드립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를 죽일 계획을 세운, 세운 아나돗 사람들에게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우리 손에 죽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곧 아나돗 사람들을 벌하겠다. 그 젊은 사람들은 칼에 죽을 것이며 그 아들과 딸들은 굶주려 죽을 것이다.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릴 것이니 곧 그들을 벌할 때가 왔다. 아나돗 사람들은, 사람은 하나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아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아멘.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밧줄로 꽁꽁 풀무불에 풍덩 아 뜨뜨 뜨거워 어떡하죠. 두 눈을 하늘을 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욕심이 출렁 미움이 출렁 흔들흔들 내 마음 어떡하죠. 두 눈을 들어 하늘을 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두 눈을 깜빡깜빡 바라봐요 나의 하나님. 두 팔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함께 하시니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두 눈을 깜빡깜빡 바라봐요 나의 하나님. 두 팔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함께 하시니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삐까번쩍 세상 자랑 내게 없어도 우리 우리 하나님이 최고 최고 최고예요. 짝짝짝짝 세상 박수 받지 않아도 나는 나는 하나님만 자랑 자랑할래요. 온 세상의 주인 되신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되신 나의 하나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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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하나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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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하나님. 삐까번쩍 세상 자랑 내게 없어도 우리 우리 하나님이 최고 최고 최고예요. 짝짝짝짝 세상 박수 받지 않아도 나는 나는 하나님만 자랑 자랑할래요. 온 세상의 주인 되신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되신 나의 하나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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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하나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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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하나님. 최고 최고 하나님.